예, 이제 육 강이죠.
이제 육 강이죠.
다 끝났어요.
그럼 육 강을 또 다시 짜봅시다. 저는 귀찮 귀찮. 일단 조편성 프로그램을 켜고, 내가 아까 여기다 다운 받아놨는데, 어, 당첨자 추천 프로그램으로 일단, 어, 아, 이거 안 보이지? 그럼 그냥 잠시만요. 당첨자가 곰라비, 곰라비, 아이고. 당첨자 추천 프로그램 이거 왜, 왜 방송에서 안 보이는지 모르겠는데.
음, 잘 보이는데요.
왜 보여요?
예.
아, 그래요? 전에는 이게 방송이, 방송에서 안 보였거든요.
어.
그래서 추첨을 하는데 뭔가 이상하다 막 그러면서. 그 다음에 로런쿠, 카네, 일, 이, 삼, 사, 오, 육, 칠. 여기서 한 명을 뽑고, 한 명! 야, 멘붕맨 얘 왜 이렇게 운이 좋냐?
야,
와, 얘 미친, 왜 이렇게 운이 좋아? 얘 그냥 스트레이트로 사 강까지 올라가네?
정말 쉽게 올라가네요.
<laughs> 그러게. 그러게요. 두 번 연속으로 걸리네? 미쳤네, 얘. 뭐지?
아, 이러면 안 되는데. 꼭 보고 싶거든요. 아, 예.
그러니깐요. 완전 깨알 같아요, 얘.
전 어제 경기 못 봤거든요.
아, 뭐지?
아, 아쉽네요, 정말.
어, 야, 잠깐만. 뭐야. 아이, 그냥 해요.
<laughs> 꽁승.
잠깐만요. 이거 다시 좀 하고요. 원아웃, 원아웃, 로런쿠, 로런쿠, 곰라빗. 자, 또 누구 있었지? 요렇게, 카네. 일, 일, 이, 삼, 사, 오, 육, 오케이. 세조. 짜트. 네, 요, <laughs> 와, 진짜 요렇게님하고 즐김뉴스 최한균이하고 붙네.
야.
뭐냐, 이거? 아, 이거, 아, 씨, 뭐, 뭐, 이런, 뭐, 이, <laughs> 뭐 이러지?
아, 이러면 너무 좀 재미없어지는데. 시간을 너무 오래 잡아먹는데.
그러게요, 이거. 뭐, 일단 합시다. 어쩔 수 없죠, 뭐. 아,
또 럼블의 일 렙 소킬 또 기대해봐야죠.
아, 무슨, 진짜 뭐, 대진표 조작도 아니고 이게 뭐야. <laughs> 멘붕맨은 이연속으로 올라가질 않나. 아, 참.
정말 아쉬워요. 아, 꼭 보고 싶은데.
괜찮아요. 멘붕맨 사 강에서.
예, 이제 광탈을 좀 보고 싶은데.
다들, 다들 미워하지만 그렇다고 싫어하기는 좀 모호한 우리의 만인의 아이돌 요렇게님.
원탑이거든요.
그렇죠. 귀여워요. 그래서 즐김유저 차님하고 Sirius Crowfoot 그리고 리븐 플리즈님 다시 초대하고. 네, 자리 바꿔주시고요. 일부러라뇨. <laughs> 네, 경... <laughs> 이기시면 됩니다. 이기시면 내가 이기시면 내가 사 강에서
평타 맞출게요. <laughs>
<laughs> 붙여드림. 아니면은 그거 하면 되죠 뭐.
아무것도 남기지 않겠다.
렝가 마뎀 있, 있지 않아요? 에이피뎀 아마 있던 걸로 기억하는데? 있긴 있던 걸로 기억하는데?
아마 그 더 던지는 게 마법피 아닐까요? 제가 알기론 그렇게 되는 걸로 알고 있는데.
엘티라고 검색하세요. 지금은 탑솔빵 대회 진행 중. 제가 원래, 원래 제가 방송, 그, 보통 솔랭 방송을 했으니까요. 네, W가 마, 마력댐이라, W가 마뎀이라고 하네요. W. 그, 그러니까 체력 차는 거.
아, 예.
옛날에 에이피 렝가도 있었으니까. 멘붕맨 만약에 여기서 우승하면 진짜 대박이지. <laughs> 멘붕맨이 마지막에 나와가지고 우승하면 진짜 대박이지. <laughs> 아무도 멘붕맨 못 가, 이제. 탑에서, <laughs> 탑계에서.
예, 정, 정말 그러면 진짜 멘붕 오거든요. 저희 전부 다.
진짜 잔, 단체 멘붕하지. <laughs>
그렇게 되면 안 돼요.
근데 그럴 일 없어요. 걱정 안 해도 될 것 같아. 탑계가 수준이 얼마나 높은데 내가 알아. 따라라란단. 졸려킹. 어, 탑계에서
렝가 삭제를 많이 외치고 있네요.
그러게요. 탑계에서 좀 어그로를 끌었어요. 얘가 어그로를 끌어가지고 제가 어그로를 물어서 일 대일 빵을 했는데 burrow 빵을 했어요. 근데 burrow는 안 하는데
그냥 뭐 이제
뭐 그냥 그러려니 하는 뭐 그 정도고, 요즘은 burrow 안 해도 그냥 뭐 사람들이 귀여워해주면서 병신 같지만 멋있어 이런 거.
예.
귀요미, 귀요, 근데 귀요미라고 해도 병신같, 등신 같지만 멋있어 이런 거 있잖아요. 그런 거지, 진짜로 귀엽고 그런 건 아니에요.
그냥 해줄 말 없으니까 해주는 거거든요.
그렇죠. 재석이 있잖아요. 재석, 재석이 딱 아이디 재석이 보니까 재석이 방송 보시나 본데 딱 재석이 느낌이에요.
약탈이다.
네, 둘 다 삭제 좀.
예. 럼블 일 렙 딜 딱 보고 나서 진짜, 아.
시작부터 뻑큐뻑큐 탱랭가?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그러니까 럼블이 할 소리는 아닌데 서로 지금 그거 크죠? 뭐라고 하지? 서로 벌써부터 견제 들어가고 있죠?
가고 있어.
저 잠깐 화장실 좀 다녀올게요.
네, 다녀오세요.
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아, 아, 귀환 왔습니다.
예, 지금 서로 둘 다 싫다고.
어쨌거나
아.
서로 엄청나게 징징징징징징징 대고 있죠? 원래 그런 게임입니다, 이 게임이. 징징대야 대박이야. 어, 이번에는 열 관리를 안 했죠?
예, 이번에는 쉽게 못 다가가거든요.
그러니까 이번에 열 관리 안 했다는 건 이거는 라인에 당기겠다는 거거든요. 실제로 그냥 라인 당기고 있죠, 무난히.
예, 그걸 또 도와주고 있어요, 지금.
어, 우와. 그냥 이하고 평타로만 견, 딜교를 하는데 일 렙 렝가하고 비슷한 딜교를 합니다.
진짜 말이 안 돼요, 이거는.
아니 진짜 럼블이 이게 숙련도가 정말 높아야 되거든요. 평타가 생각보다 먹기 정말 힘든 캐릭터거든요, 럼블이. 평타 때리기가 정말 힘든 캐릭터인데 이 정도로 딜교를 했다는 거 정말 잘하는 겁니다. 다이아 일들은 확실히 다이아 일은 뭔가 다르네요. 역시 폐인들이라 명불허전이죠.
예.
우리 같은 일반인들은 생각을 하면 안 돼요.
네, 다음, 오. 일단 오 스택 쌓고 있고요.
지금 기회 보고 있어요.
그쵸? 저는 그럼 잠깐 초콜릿 좀 먹으면서, 어. 네, 황, 이제 삼 렙이면 럼블이 딜, 그, 열 관리를 할 수 있게 되고,
이제 슬슬 렝가님도 라인 슬슬 당겨야 되거든요.
당겨야 되죠. 어차피 이제 메커니즘상 원래 럼블이 밀 수밖에 없는, 딜교, 딜교를 하면 밀 수밖에 없기 때문에
와, 딜교가 둘이 비슷해요.
계속 비싸게 끌고 가네요. 정말 힘든 건데, 이게 또한 럼블이 구 이십일 들고 오거든요. 원래 갓비님이 본인은 이십일 구를 안 쓰고 구 이십일만 쓴다고 말씀하셨기 때문에. 아, 렝가니, 렝가 시리어스 크로우프님 계속 징징징징징징 대고 있죠.
개사기.
럼블은 사기다. 개사기다. 뻑큐 뻑큐.
예, 씨에스 비슷하고요. 아직 영향은 안 드셨습니다.
타이밍을 본다면 오 렙에서 육 렙 정도 사이일 것 같은데, 일단 라인 유지력은 확실히 렝가가 훨씬 좋거든요. 근데 앙탈분이네 큰년이. <laughs>
<laughs>
아무래도 이거 대포미니언 얘기하는 것 같은데.
와, 진짜. 역시 유지력으로도 안 되는 게 있어요.
그쵸.
예, 미니언 먹는 것도 이제 절하면서 먹어야 되거든요.
어우, 가셈. 야, 서, 서로 잘 아는 사람들이라, 서로 잘 아는 사람들이라 서로 디스가 만만치가 않아요.
예, 집 갔다 와야 돼요, 이건.
<laughs> 네, 확실히 다이아 일들이라 급이 다르, 정말 잘하죠, 두 분 다. 어떻게 하는지, 이거, 이 경기 하나만으로도 럼블 렝가 하시는 분들은 진짜 많은 도움을 얻으실 것 같아요.
예.
아, 이렇게 딜교를 하고 이런 식으로 계속 싸우는 거구나, 이런 식으로 하는 거구나 하는 걸 배울 수, 많이 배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게 LTE 리그의 취지죠.
예, 메커니즘, 메커니즘을 발견하기 위한 그런 취지였기 때문에,
LTE 리그 왜, 네, 굳이, 굳이 왜 하겠어요? LTE 리그 뭐 하는 이유가 이런 거 보면서 많이 배우고 싶어서죠. 실제로 저도 지금 럼블, 제가 하던 럼블이랑 이 Godbe님이 하시는 럼블이랑은 또 달라요. 제가 좀 많이 했다고 자부하고 있었는데, 아, 진짜.
예, 쉽게 못 나가죠.
네, 이 와중에 Godbe님은 죽을 힘을 다해서 지금 도수인 줄 알았어요. <laughs> 큐 한 번 쓸 때마다 채팅이 한 번씩 날아와요. <laughs> 정글러 와준답니다.
아, 정글러, 아,
아시발꿈. 리얼 아시발꿈이죠, 지금.
눈꿈.
야, 다이아엘끼리 라인전 하는 거 쉽게 볼 수 있는 건 아닌데, 친구 뭐 이런 게 아닌 이상.
서로 빠질 때를 잘 알고 있어요.
그쵸. 어떻게, 어떻게 하고 어떤 딜이 나올지. 딱 딜 계산이 철저하죠. 이 정도 딜이 나오겠구나. 이 정도 딜이 나오겠구나. 아, 진짜, 이거 모르죠? 근데 방금 렝가 궁 쏘, 궁 쓰는 소리 아닌가요? 방금 그거? 그르렁 그런 거?
아, 그, 스택 쌓이는 소리예요.
아, 그렇구나.
네.
네, 그럼 렝가는 집 간 거 같고, 럼블은 부시 속에서 졸렬하게 숨어있다가 가면 싸운다고 하고 다시 집을 가고 있습니다.
아, 이거 굳이 미니언은 먹고 가겠다.
뭐 상관없죠. 어차피 럼블 궁이 일 분 이십 초인가 그럴 거예요. 일 렙이니까.
아, 되게 짧네요.
네, 일 분 이십 초인가 일 분 삼십 초 정도인데, 그 정도니까 미니언 정리할 때 자주 종종 그렇게 하긴 합니다. 게다가 확실히 럼블님 말씀대로죠. 렝가가 타워 철거 일가견이 있거든요. 라인 미는데도 일가견이 있고, 쭉쭉 민 다음에 그냥 타워 하면 반피 당합니다.
예.
타워가.
잭스도 못 따라올 때가 있거든요.
렝가가 풀템 기준으로 하면요, 렝가가 일 등입니다. 타워 철거는. 잭스? 잭스는 그냥 뭐 잭스가 쿵쿵 따 하는 동안 렝가는 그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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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 그냥 끝나요. <laughs> 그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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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 끝나요, 그게.
Q스킬도 딜 그대로 들어가니까.
그쵸. 그 와중에 채팅방에서는 전체적으로 분위기가 와, 많이 배운다, 와, 확실히 수준이 다르다, 차원이 다르다, 이런 식의 분위기들이고, 오, 지금 내 과열 보자마자 곧장 우엉 달려들어서 딜교 좀 성공적인 딜교를 했고요.
네, 아, 정말 잘했어요.
아, 지금 부시 속에, 오오오. 지금 렝가, 아, 근데 지금 럼블이 궁이 없거든요. 럼블이 궁이 없기 때문에 이렇게 마음 놓고 달려드는 겁니다.
네.
아까 라인, 라인 처리할 때 썼던 거 봤거든요. 근데 이제 슬슬 럼블 궁 돌아옵니다, 이제. 이제 돌아와요.
렝가 W가 너무 좋네요.
원래 라인 유지력 정말 좋은 캐죠.
예, 게다가 방어 마방 다 올라가기 때문에.
그쵸. 야, 옛날 에이피 렝가는 어떻게 상대했는지 몰라. 진짜 개사기였죠, 그땐. 밀어달랍니다.
예,
하지만 느긋하게 밀죠?
예, 뜻대로 되게 놔두면 안 되거든요.
씨에스는, 네, 씨에스는 육십팔 대 육십이, 육십삼. 럼블이 다섯 개 정도 유리하게 끌고 가고 있습니다. 와이씨, 이거 자꾸 짜증나네. 씨에스 대전으로 가자 이거죠, 럼블님은. 어차피 씨에스로는 내가 훨씬 유리하니까.
예, 어차피 나는, 예, 놓칠 그게 안 된다.
어차피, 어차피 조급한 건 너 아니냐, 이런 거죠.
어? 어? 아, 이거 실패했죠?
그래도 궁은 안 썼습니다. 아직 궁은 남아있어요. 저만은 빠졌지만, 어우, 이제 궁 쓰죠, 궁 쓰죠.
예, 아, 어, 이거 몰라요? 아, 이거 죽겠네요.
끝났죠, 끝났죠, 끝났죠.
예, 끝났네요.
와. 와, 확실히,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와, 확실히 수준이 다르네요.
예, 아, 정말 한 치 앞도 알아볼 수가 없네요.
와. 와, 진짜 두 분 다 정말 잘한다. 와, 이건. <laughs> 최한규님은 이 와중에 여기서 진심 개못하시네. 캬, 역시 Godbe 럼블. <laughs> 야, 시작부터 그거 하고 있고, 예, 어,